안녕하세요, 독거노인입니다. 오늘은 기차를 타고 카사를 갈 건데요. 저희 집에서 가까운 역인 살레 타브리크라는 역에 왔습니다. 자, 여기서 기차표는 제가 인터넷으로 예매를 해가지고 제 핸드폰에 있는 거 보여주면 되고, 자, 그럼 기차를 좀 타볼까요? 자, 기차역 내부고요. 여기는 기차역이 좁아서 작아서 뭐 그다음 별거는 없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개찰구에서 줄을 서 있는데 여기 보면은 자판기가 있어요. 이 자판기 같은 경우 지금 여기 보시면은 빨간불이 들어와 있죠. 여기에. 그러면 잔돈이 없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뭐 카드 결제나 뭐 그런 것들은 가능해요. 그래서 근데 신기하게 모로코 분들은 요거를 잘 쓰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기다리기 싫으신 분 같은 경우는 인터넷으로 예매를 하시거나 아니면 자판기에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. 역사 안으로 들어왔고요. 이게 지금 뭐 작은 역이라 그렇게 뭐 그닥 볼 거는 없습니다. 라밧 아그달이나 카사 보이아저 같은 경우나 카사포트 같은 경우는 역들이 큰데 요거는 좀 작은 역이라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화장실하고 기도하는 곳이 있습니다. 자, 저는 칸이 11번이라 앞쪽으로 좀 가야 될 것 같아서 앞으로 가고 있습니다. 자, 기차가 들어오고 있고요. 저는 객실칸 11번이라 여기쯤에 타면 되겠네요. 아, 왜 뭐 저, 아, 시끄랑. 자, 여기는 객실 칸으로 되어 있습니다. 기차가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 객실에 6명이 탈 수 있고요. 저는 81번이라 사람이 꽤 많네요. 아, 여기네요. 81번이면은 여기구나. 자, 이런 식으로 좌석 번호가 있고요. 위에는 짐을 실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자, 카사블랑카에는 기차역이 세 군데가 있습니다. 카사포트, 카사보야저, 그리고 여기 오아시스역, 카사 오아시스역인데 보통은 불어 발음이라 로아지스라고 해요. L이 하나 앞에 붙더라고요. 그래서 뭐 기차를 타고 내리면은 근데 휴가철이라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네요. 원래는 지금 기차보다 1시간 빠른 거를 탔어야 되는데 1시간 전께 매진이 돼가지고 자, 그래서 기차 이용은 뭐 그냥 편하게 편하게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나오면은 이렇게 앞에 택시들이 있는데 얘네들은 다 바가지예요. 그러니까 기차역에서 벗어나서 타시는 게 좋습니다. 저도 타봤는데 탔다가 그냥 내렸어요. 한 10디람이면 갈 거 30디람 불러더라고요. 근데 그게 뭐 외국인인 나한테만 그러는 게 아니라 현지 분들한테도 그렇게 불러요.